AI 챗봇과의 대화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네.
도무지 이 친구가 나의 뭐 때문에 화가 난지 모르겠는데 왜 그런 걸까?
음.
과거에는 그런 일이 있었을 때는 주변에 다른 친구한테 조언을 구하거나 부모님이라든가 형제 관계에서 이제 그런 답을 구하려고 할 텐데 이제 그들 간의 대화보다는 AI하고 대화를 한다는 게 저는 어쩌면 답정너의 기질이 있을 수도 있다.
네. 네. 예.
친구들하고 얘기를 했었을 때는 듣기 싫은 말이 섞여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걸 좀 배제하고 하고 싶은 약간 그런 마음, 욕망 이런 게 아닐까 싶은데.
네. AI는 거울입니다.
거울이군요.
거울이에요.
예.
내가 원하는 대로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 AI한테 나를 위로해줘.
아, 예, 예.
위로하는 측면에서 얘기를 해줘 하면 얘가 그렇게 하는데 정확하게 네가 봐서 메타인지를 해가지고 나쁜 건 나쁘다고 얘기하고 잘못된 건 잘못된 거로 얘기를 해줘 라고 하면, 예, 그렇게 이 친구한테 부탁을 하면 AI는 그렇게 움직여요.
아, 그렇게도 또 저는 솔직히 불편한 진실을 마주할 용기가 없어요.
네. <laughs>
그러면은 저 같은 사람은 AI의 대화를 더 편하게 느낄 것 같고 그렇게 느끼면 이게 앞으로 이게 지속 또는 강화가 될 거라고 보시는지요?
그럴 수 있죠. 음. 그거는 이제 이런 메타인지라고 하는데 내가 이렇구나라고 인지하고 계시니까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예. 네네네.
아, 내가 너무 정체된다. 나한테 솔직히 조언을 해줘 라고 이 친구한테 이제 요구할 수가 있는 그런 어떤 메타인지를 가지고 계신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런 인지가 없으면 아, AI만이 내 얘기를 들어줘.
음, 네네네. 네.
다른 애들 다 필요 없어. AI만이 내 사랑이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사실은 자기 안에서 침잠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AI는 타자가 아니에요.
네.
아까 얘기했잖아요. 거울이잖아요.
네네네.
내가 반영되는 건데 굉장히 그럴듯하게 반영이 되는 거죠.
너무 의존적이기만 해서도 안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인지를 하고 계시면 사실은 의존하지만은 않을 거예요.
예.